최근 온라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몽블랑 채널입니다. 상품이 소개되는 순위는 구매 후기와 판매 만족도, 그리고 제품 리뷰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되었으며 제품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상품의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품 상세 정보 링크 글을 남겨두었으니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링크에 접속하시면 제품의 구매 후기와 상세 제품 정보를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제품들 중 고르는 게 어려우시다면 1위 혹은 3위 제품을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소개되고 있는 인기 있는 상품들은 조기에 재고가 소진되거나 이벤트 종료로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제품 상세 정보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몽블랑 채널이었습니다.